오늘은 아침에 일찍 망해버린 블루베리 밭에 나왔습니다. 두릅은 벌써 그만큼 올라왔어요. 여기는 벌써 커졌어. 이 정도만 돼도 수확을 할 수 있거든요. 아, 향 좋다. 엄나무에 약간 쌉쌀한 향 그런 게 있어. 향 되게 좋다. 개두릅 첫 수확입니다. 요만큼만 잘라서 당귀 당귀. 여기도 새순을 좀 잘라서 보자. 눈개승마는 향과 맛이 전혀 없어가지고 건강에는 좋다고 하니까 심어놨는데 어떻게 수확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새로 올라온 순은 연하고 맛이 좋아요. 맛이 좋아. 방풍 한약 냄새나. 후추도 많이 자랐네. 아스파라거스를 이 정도 잘라줬어요. 오늘의 수확은 개두릅 하나, 아스파라거스 하나, 방풍과 당귀 이렇게 수확을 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주말 되면 개두릅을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 개두릅도 한번 수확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왔으니 물은 주고 가야지. 흙이 마르지 않게 물을 좀 주고 가야지. 후추야 많이 커라. 아스파라거스 마르지 않게 물을 줘야겠어. 겉에만 줘도 도움이 되겠지? 원래 흠뻑 주는 게 좋긴 한데 여기는 한정된 물이 있으니까 마음껏 주지 못해요. 더덕도 조금 주자. 더덕도 주자. 여기는 냉이를 뿌렸던 곳인데 아까 보니까 씨가 하나 올라왔더라고. 여기도 시금치 뿌렸던 곳이니까 이렇게 좀 뿌려놓으면 도움이 되겠죠? 다 줬습니다. 가자.
눈개승마 채취 방법. 잎이 부드럽고 식감이 좋으므로 잎 위주로 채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채취 후 손질. 채취한 눈개승마는 깨끗하게 씻어 흙이나 이물질을 제거하고 데쳐서 나물이나 볶음 요리 등에 활용합니다. 눈개승마는 약간의 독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데쳐서 섭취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눈개승마 수확은 특별한 수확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시기에 부드러운 잎 위주로 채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미나이가 알려준 대로 여린 순을 따야 되니까 여린 순 지금 막 올라왔으니까 다 여린 거 아닌가? 조금 큼직큼직한 거 위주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런 거 색깔이 연한 게 아무래도 보들보들할 것 같아. 연할 것 같아. 너무 작은 거 말고 큰 거 위주로 좀 잘라보려고 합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다고 하니 데쳐서 먹으랍니다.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줄기도 먹는 거겠지? 이파리를 다 잘라버리면 식물이 자라질 못하니까 최소 한 개 정도 남겨놔야 됩니다. 너무 밑에 부분은 질길 수 있으니까 살짝 윗부분으로 해서 섭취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잎이 많으면 잎으로 영양분이 다 가서 뿌리가 자라지 못하니까 잘라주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 정도만 수확해도 이렇게 눈개승마 꽃다발이 됐네. 이렇게 수확을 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수확이 좀 되는데 향도 없고 아무 맛도 없고 눈개승마도 채취를 했고 이제는 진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가 거의 한 뼘 가까이 자랐어. 요거는 수확을 해도 되겠군.